자, 집합과 연산 설명하겠습니다. 자, 넘겨보시면 집합의 연산이라고 나옵니다. 자, 집합의 연산에서는 합집합과 교집합이 있는데요. 합집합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합집합의 기호는 U자 표시를 하고요. 저는 이제 농담으로 이런 식으로 합집합이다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U자로. 그래서 U자 합집합입니다. 그래서 A 합집합 B는 이 벤 다이어그램을 설명드리면 A도 포함이 되고 B도 포함이 되고 A교 B도 포함이 되는 공통 범위도 포함이 되는 관계를 합집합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는의 범위입니다. 교집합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교집합 이렇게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교집합. 교집합 같죠? 어, 합집합 같죠? 자, 애교로 봐주십시오. 자, 그리고 교집합은 그리고의 범위고요. 이거는 공통 범위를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로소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서로소는 집합에서의 서로소랑 그리고 숫자에서의 서로소가 되게 달라요. 그래서 숫자에서의 서로소를 먼저 설명을 할게요. 숫자에서의 서로소. 숫자에서 서로소는 뭐냐면 이와 삼 같은 거를 얘기를 해요. 약수를 표시하면 일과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약수로 삼을 표현하면 일과 삼이 돼요. 숫자에서의 서로소는 일을 제외하고 다른 공통된 약수가 없는 두 수 사이의 관계예요. 숫자에서 서로소는 이와 삼처럼 공통된 게 일이죠. 일을 제외하고 다른 공통된 약수가 없는 두 수 사이의 관계를 숫자에서 서로소라고 하고, 집합에서의 서로소는 두 집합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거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해 주십시오. 제가 화면 나오게 표시하겠습니다. 네, 필기하세요. 화면 멈추세요. 됐죠? 자, 그리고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A집합이랑 공집합이랑 합집합을 하면 A집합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공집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잘 안 떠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공집합 표시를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A집합이 당연히 되죠. 아무것도 없는 건 합집합이니까. 그리고 A집합이랑 교집합을 공집합으로 표현을 하면요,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공집합. 그래서 공집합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에 대한 내용은 이거고요. 이 번은 읽어보시면 알고요. 삼 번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설명을 할게요. A집합 있고 B집합이 있는데 A교 B가 이거예요. 근데 A랑 합집합을 하면 당연히 A가 되죠. 그리고 A집합이 여기 있고 A 합집합 B랑 교집합을 하면 당연히 A집합이 되겠죠. 그래서 당연하기 때문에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세요. 됐죠? 그리고 여집합과 차집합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그 전에 이제 전체 집합 잠깐 설명드리면, 전체 집합은 유집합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전체를, 모든 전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집합은 A라는 집합이 있으면 그거의 반대, 그걸 여집합이라고 해요. 그래서 U는 유니버설에서 나오는 얘기고요. C는 complemental, 상부관계 반대, 뭐 그런 뜻이에요. 나머지 그런 뜻이에요. 거기서 나온 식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고, A 여집합은 요 부분, 요 부분, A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얘기해요. 자, 그래서 전체 집합 중에서 A에 속하지 않는 원소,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의 여집합이라고 한다. 그리고 차집합은요, 이걸 빼기라고 하면 무식한 소리 들려요. 그래서 빼기라고 하면 차집합이라고 해요. A 차집합 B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A에 속하지만 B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차집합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이렇게 개념을 가져가돼요. A에서 B를 도려내고요. 칼질을 한다고 생각하고요. 남은 A, 남은 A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에서 B를 도려내고요. 남은 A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 이 이십팔 페이지, 이십구 페이지, 이십팔 페이지, 이십구 페이지 꼭 숙지를 하고 그 다음 페이지 개념 원리 익히기를 풀어보십시오. 자, 화면 멈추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잠깐 설명할게요. 사 번. 음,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이에요. 그래서 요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여러분들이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판단하시면 되고요. 이제 속으로 상상하시면 돼요. 사실은요. A랑 A 여집합 합집합은 당연히 유집합이고, A랑 A 여집합의 교집합은 없기 때문에 공집합이 되고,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 되고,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고, 여집합의 여집합은 자기 자신이 되고 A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A를 도려낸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오 번이에요. 오 번을 꼭 외우셔야 되는데요. 정말 중요합니다. 오 번. 오 번을 꼭 외우세요. 자, 이거는 A 차집합 B는 A교 B의 여집합, 이게 차집합이 구부러져서 교집합이 되고 C가 된다고 외우시고, 그리고 속으로 상상하시면 A 차집합 B가 이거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요거를 얘기하잖아요. 요 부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A에서 A 교집합을 도려내면 된다. 됐죠? 그리고 A 합집합 B에서 전체 집합에서 B를 도려내면 된다. 다 왜 기계적으로 나올 수 있어야 되고, 요거는 뭐예요? 차집합을 순서를 바꿔서 씨씨 붙이면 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꼭 외워주세요. 잠깐 화면 멈추시고 외우세요. 외우지 않으면 진행 자체가 안 됩니다. 화면 멈추세요. 됐죠? 밑에 집합과 연산을 이용한 여러 가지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잠깐 설명을 할게요. 대표적인 것만 설명을 하고 음, 나머로 넘어갈게요. A 합집합 B가 A가 B의 부분집합인데 A가 A 합집합이 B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A 합집합 B는 전체 집합인데 이게 B래요. 그럼 A가 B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A는 B의 부분집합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A 교집합 B가 A가 된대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고요. A 교집합이 A에 속한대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A, B의 교집합이 요거인데요. 그게 A가 돼요. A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요 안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B가 있고 이게 A가 들어가야 되지, A랑 B의 교집합이 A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요 베이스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래요. A에서 B를 도려냈는데요. 남은 요가 없대요. 그럼 당연히 다 도려내어져야 되니까 A가 B 안에 들어가야 되죠. 맞죠? 그리고 이제 서로서로인 관계를 볼게요. A 차집합 B가 A래요. 그래서 A에서 B를 도려내는데 잘린 거 없이 온전한 A가 되려면요, 서로 이렇게 헛스윙을 해야 돼요. 도려내지 못하는 그런 작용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나머지를 다 해보십시오. 자, 화면 멈추시고 필기하시고 나머지 한번 벤 다이어그램으로 다 판단해 보십시오. 화면 멈추세요. 됐죠? 자, 그러면 개념 익히기 화면 멈추시고 잠깐 풀어보십시오.
그리고 필수예제 공일 번 해보시고 공이 번 해보시고 공삼 번도 해보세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고요. 공사 번도 마찬가지로 해보시고 공오 번도 마찬가지 해보세요. 그리고 공육 번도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벤 다이어그램 꼭 그리세요. 그래서 한 예를 들어볼까요? 요것만 A, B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고요. A 교집합 B는 B에 포함이 되나요? 되네요. 맞죠? 그래서 다 삼 번이네요. 우연치 않게 삼 번을 예를 들었는데 삼 번이 되네요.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필수예제 칠 번도 B가 A에 포함이 된다 그러잖아요. 그럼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번을 판단하시면 됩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시고 잠깐 써놓으시고 넘어갈게요. 됐죠? 그 다음에 필수예제 공팔 번 설명하겠습니다. 필수예제 공팔 번은 되게 중요하고요. 밑에 뭐 사십구 번, 사십팔 번도 다 중요하니까 별표 쳐놓으세요. 공팔 번 설명할게요. 자, A 교집합 X가 X가 된대요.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요. 그래서 A 교집합 X가 요건인데요. 그게 X가 된대요. 그럼 X가 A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결론이 들어와요. X가 A 안에 들어가야 된다. A 차집합 B는 실질적으로 A에서 D를 도려낸 남은 A이기 때문에 에이비씨가 돼요. 그거를 C라고 놔요. 그래서 C 합집합 X예요. C 합집합 X는 이건데 그게 X가 된대요. 그러면 C는 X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 두 개를 합친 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전에 배웠지만 X는 C를 반드시 포함한 A의 부분집합이에요. 그래서 A의 부분집합인데 C를 반드시 포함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C가 에이비씨니까 에이비씨로 나와. 에이비씨로 나와. 세 마리 나오라고 해요. 나머지 부분집합 만들어 이의 이 승. 그래서 답이 사가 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하시고 밑에 사십팔 번, 사십구 번 꼭 풀어보십시오. 화면 멈추세요.